어젯밤 꿈에서 당신과 키스했어요. 거울 속 내 얼굴에게 중얼거렸다. 차가운 세면대에 손을 짚고 서서 방금 깬 꿈의 잔상을 지우려 애썼다. 하지만 그의 입술 감촉이 아직도 생생했다. 꿈에서조차 죄책감을 느끼는 나를 보며 씁쓸하게 웃었다. 꿈속에서 우리는 회사가 아닌 낯선 카페에 앉아 있었다. 창밖으로는 눈이 내리고 있었고 그는 내게 따뜻한 코코아를 건네며 미소 지었다. 추우셨죠? 라고 물으며 내 손을 감싸 안았을 때 현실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자유로움이 있었다. 그리고 그 순간 꿈에서도 나는 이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침실로 돌아가니 남편이 여전히 잠들어 있었다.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옷을 골랐다. 오늘은 왜인지 평소보다 신경 쓴 옷을 입고 싶었다. 거울을 보며 립스틱을 바르다가 멈췄다. 이건 누구를 위한 거지? 손이 떨렸다. 이런 내 모습이 낯설었다. 결혼 5년 차, 아이가 있는 엄마인 내가 언제부터 다른 남자를 의식하며 화장을 하게 된 걸까?
엄마, 오늘 예뻐 보여.
아이의 순수한 칭찬에 가슴이 철렁했다. 아이 앞에서도 거짓말하고 있는 기분이었다. 그래, 고마워. 우리 딸. 아침을 준비하며 평범한 일상을 연기했다. 달걀을 굽는 소리, 커피 내리는 향기, 뉴스에서 흘러나오는 아나운서의 목소리. 모든 게 평소와 같았지만 나만 달라져 있었다.
엄마, 회사에서 누구랑 제일 친해?
아이의 질문에 젓가락질하던 손이 멈췄다. 글쎄, 다들 친해. 왜?
그냥 엄마가 요즘 회사 이야기 많이 해서.
정말 그랬나? 의식하지 못했는데 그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했던 거닐까?
오늘은 일찍 나가네.
남편이 잠결에 물었다. 응. 회의가 있어서. 거짓말이었다. 그냥 그를 일찍 보고 싶었을 뿐이었다. 이런 내 마음을 남편이 알까봐 더 조심스러웠다.
요즘 힘들어 보이는데 너무 무리하지 마.
남편의 다정한 목소리에 죄책감이 밀려왔다. 그는 내가 업무 때문에 힘들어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지하철에서 그의 메시지가 왔다. 오늘 일찍 출근하시나 보네요.
저도 일찍 나왔는데 혹시 같은 지하철일까요? 심장이 뛰었다. 정말 같은 지하철에 타고 있는 걸까? 주변을 둘러봤지만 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답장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단순하게 네, 8호선 타고 있어요 라고 보냈다. 저는 9호선이에요. 아쉽네요. 흐. 이모티콘까지 쓴 그의 메시지에 미소가 지어졌다. 이런 소소한 대화조차 설레게 하는 그가 신기했다. 사무실 복도를 걸으며 그의 책상을 슬쩍 확인했다. 아직 오지 않았다. 실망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내 자리에 앉아 컴퓨터를 켰지만 화면보다는 입구 쪽을 더 자주 바라보고 있었다. 30분 후 그가 들어왔다. 평소보다 캐주얼한 옷차림이었는데 왜인지 더 매력적으로 보였다.
일찍 오셨네요.
뒤에서 들린 목소리에 심장이 멈출 뻔했다. 천천히 돌아보니 그가 서 있었다. 어젯밤 꿈에서 본 그 얼굴 그대로. 아, 네. 일이 좀 있어서요. 목소리가 떨렸다. 그가 알아챘을까?
저도 일찍 와서 정리할 게 있었는데 잘 됐네요. 혹시 어제 메일로 보낸 자료 확인하셨나요?
업무 이야기였다. 나는 왜 다른 의미를 기대했을까? 네, 확인했어요. 정말 꼼꼼하게 정리해 주셨더라고요. 다행이네요. 사실 좀 걱정했거든요. 너무 복잡하게 만든 건 아닌가 해서. 그의 겸손한 모습에 더욱 끌렸다. 능력 있으면서도 겸손한 사람. 그런 매력이 나를 흔들고 있었다. 9시가 되자 동료들이 하나둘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와의 대화는 자연스럽게 끝났지만 그가 남긴 은은한 향기가 내 주변에 머물렀다. 집중하려 해도 자꾸만 그 향기가 신경 쓰였다.
어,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친한 동료 미영이가 물었다. 그냥 일이 있어서.
혹시 누구 때문에?
미영이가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설마 내 마음을 눈치챈 건 아니겠지? 무슨 소리야. 그냥 업무 때문이야.
요즘 뭔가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은데 화장도 예전보다 진하게 하고.
가슴이 철렁했다. 정말 티가 나는 건일까? 그런가? 별로 바뀐 거 없는데.
아니야, 분명히 뭔가 있어. 여자의 직감은 틀리지 않거든.
미영이의 말에 더욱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회의 시간이 되어 회의실로 향했다. 그는 이미 자리에 앉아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다. 나는 의도적으로 그의 대각선 자리를 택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거리. 회의가 시작되었다. 팀장이 이번 프로젝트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했고, 각자 맡은 부분에 대해 발표하는 시간이 있었다. 그의 차례가 되었을 때 나는 모든 감각을 집중했다. 그의 발표는 언제나 명확하고 논리적이었다. 차분한 목소리로 복잡한 내용을 쉽게 설명하는 모습에서 전문성이 느껴졌다. 가끔 손짓을 섞어가며 설명하는 모습, 중요한 부분에서 톤을 높이는 목소리, 청중을 바라보며 확인하는 시선까지 모든 게 매력적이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팀장이 갑자기 내게 질문을 던졌다. 순간 당황했지만 다행히 어느 정도는 듣고 있었다. 마케팅 전략을 타겟별로 더 세분화하면 효과가 클 것 같습니다. 특히 2030 여성층의 경우 내 의견을 설명하는 동안 그의 시선이 나에게 머물러 있다는 걸 느꼈다. 집중하려 해도 자꾸만 의식이 흐트러졌다.
좋은 의견이네요. 실제로 타겟 분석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단순한 동의였지만 내 가슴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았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나갈 때 그가 내게 다가왔다.
아이디어 정말 좋았어요. 사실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감사해요. 그런데 발표하실 때 좀 떨리지 않으세요?
처음엔 그랬는데 이제 익숙해졌어요. 당신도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당신이라는 호칭이 묘하게 다정하게 들렸다. 그런데 오늘 발표는 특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더 자신 있어 보이셨어요.
정말요. 사실 오늘 아침에 누군가가 일찍 와서 인사해줘서 기분이 좋았거든요.
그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나를 말하는 건일까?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다. 회의실을 나와 복도를 걷는데 그가 나란히 걸어왔다. 자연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왜인지 떨렸다.
점심 뭐 드실 거예요?
그가 물었다. 아직 생각 안 해봤어요. 보통 구내 식당에서 먹는데.
저도 그래요. 혹시 같이?
그의 말이 끝나기 전에 미영이가 나타났다.
야, 점심 같이 먹자. 새로 생긴 일식집 가볼래?
타이밍이 너무 아쉬웠다. 그와 함께 점심을 먹을 기회였는데. 미안해. 다음에 오늘은 구내 식당에서 간단히 먹으려고. 미영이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다. 평소라면 새로운 맛집에 관심을 보였을 텐데.
그럼 저도 구내 식당에서 먹을게요.
그가 말했다. 미영이가 우리를 번갈아 보며 뭔가 알아챈 듯한 표정을 지었다.
그래. 그럼 나도 구내식당에서 먹을까?
아니야. 너는 일식집 가서 맛있는 거 먹어. 나는 다이어트 중이라 가볍게 먹을래. 구내 식당으로 향하며 그와 나란히 걸었다. 다른 동료들도 많았지만 자연스럽게 같은 테이블에 앉게 되었다. 점심시간, 우리는 구내 식당 한쪽 테이블에 마주 앉았다. 다른 동료들도 주변에 있어서 자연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왜인지 둘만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었다.
요즘 회사 분위기 어떠세요?
그가 물었다. 괜찮은 것 같아요. 프로젝트가 많아져서 바쁘긴 하지만.
맞아요. 저도 요즘 야근이 늘었어요. 집에 가면 너무 늦어서 피곤하더라고요.
집에 가면이라는 말에 그의 사생활이 궁금해졌다. 가족이 있는 걸까? 하지만 직접 물어볼 수는 없었다. 야근 많이 하시는군요.
요즘 특히 많아졌어요. 그래도 일은 재미있어서 견딜만해요.
집에서는 뭐 하면서 시간 보내세요? 조심스럽게 물었다.
주로 책 읽거나 영화 보거나 혼자 사는 게 오래되어서 혼자 놀기에는 익숙해요.
혼자 산다는 말에 안도감이 들었다. 그러면서도 이런 마음을 갖는 내 자신이 부끄러웠다. 책 많이 읽으세요?
네, 특히 소설을 좋아해요. 현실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좋더라고요.
어떤 종류의 소설을요?
사랑 이야기요.
순간 어색한 침묵이 흘렀다. 그의 눈과 내 눈이 마주쳤고 뭔가 다른 의미가 전달되는 것 같았다. 오후에는 각자 업무에 집중했다. 하지만 점심시간의 대화가 계속 맴돌았다. 사랑 이야기를 좋아한다는 그의 말이 자꾸 생각났다. 단순한 취향 이야기였을 뿐인데 왜 자꾸 다른 의미로 해석하고 싶어질까? 3시쯤 커피가 필요했다. 팬트리로 향하는데 그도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우연일까? 의도일까? 속도를 조절해 자연스럽게 따라갔다.
함께 마실까요?
그가 컵을 하나 더 꺼내며 물었다. 좁은 공간에서 나란히 서서 커피를 내렸다. 컵을 집으려는 순간 그의 손이 내 손등을 스쳤다.
죄송해요.
괜찮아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 접촉의 여운은 오래 남았다. 실수였을까? 아니었을까?
설탕 드세요.
아니요. 블랙으로요.
저도 그래요. 원래 맛을 좋아해서.
별것 아닌 공통점에도 기분이 좋아졌다. 참, 점심시간에 사랑소설 이야기하셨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책 있으세요? 용기를 내어 물었다.
최근에 읽은 책 중에서는 노르웨이의 숲이 좋았어요.
무라카미 하루키군요. 저도 관심 있었는데.
정말요? 그럼 읽어보세요. 아, 그런데
그가 잠시 망설이더니 말을 이었다.
복잡한 사랑 이야기거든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읽으세요.
그의 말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알 것 같았다. 복잡한 사랑이 더 현실적이죠. 내가 대답하자 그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다. 커피를 마시며 각자 자리로 돌아갔다. 하지만 그와의 대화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복잡한 사랑 이야기라는 그의 말이 마치 우리 상황을 말하는 것 같았다.
오늘 왜 이렇게 멍해요?
옆자리 동료가 물었다. 그냥 좀 피곤해서요.
요즘 사랑이라도 하세요.
왠지 그런 기분이에요.
심장이 뛰었다. 그렇게 티가 날까? 무슨 소리예요? 저 결혼했잖아요.
결혼했다고 사랑 안 하는 건 아니죠?
동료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했지만 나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다. 5시가 되어 대부분의 동료들이 퇴근 준비를 했다. 그도 자리를 정리하고 있었다. 나도 서둘러 가방을 챙겼다. 혹시라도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칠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었다. 창가를 지나가는데 그가 홀로 서 있었다. 바깥을 바라보는 그의 뒷모습이 왠지 쓸쓸해 보였다.
여기 풍경 참 좋죠?
그가 내 발소리를 듣고 돌아보며 말했다. 네. 특히 이맘때가 예쁜 것 같아요. 내가 그의 옆에 섰을 때 어깨가 스칠 듯 가까웠다.
저도 요즘 이 자리에 자주 와요. 답답할 때마다.
무슨 일로 답답하세요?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냥 인생이 예측 가능해서요. 매일 같은 일상의 반복이니까.
그의 말에 공감이 갔다. 나도 최근까지 그랬으니까. 요즘은 좀 달라졌어요?
네, 조금요.
그가 나를 바라봤다. 그 시선에는 뭔가 다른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았다. 변화가 좋은 건가요?
모르겠어요. 복잡하기도 하고.
우리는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서 있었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무언가가 있었다. 복잡한 게 나쁜 건 아니죠. 단조로운 것보다는.
맞아요. 그런데 복잡한 건 때로는 힘들기도 해요.
어떤 면에서요?
선택을 해야 할 때요. 옳은 것과 원하는 것이 다를 때.
그의 말이 정확히 내 상황을 표현하고 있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답을 찾는 중이에요.
창밖 하늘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었다. 석양이 우리를 비추고 있었고 그 빛 속에서 그의 옆얼굴이 더욱 선명해 보였다.
슬슬 가야겠네요.
그가 먼저 말했다. 네, 저도요. 하지만 둘 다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다. 이 순간이 끝나는 게 아쉬웠기 때문이었다.
그런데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
그가 물었다. 좋았어요. 당신은요?
저도 좋았어요. 특히 오늘은 평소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의 말에 가슴이 뛰었다. 나 때문인 걸까? 저도 그래요. 솔직하게 대답했다.
그럼 내일도 좋은 하루가 되길 바라요.
네. 당신도요. 우리는 함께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다른 동료들도 몇 명 함께 탔지만 지하 주차장까지는 우리 둘만 남았다. 갑자기 조용해진 공간. 엘리베이터의 미묘한 진동과 우리의 숨소리만이 들렸다. 그가 나를 바라보고 있다는 걸 느꼈지만 돌아보지 못했다. B1, B2, B3. 숫자가 바뀔 때마다 긴장감이 높아졌다.
저기.
그가 말을 시작하려는 순간 엘리베이터가 멈췄다. 문이 열리자마자 우리는 서둘러 나왔다. 그가 무슨 말을 하려던 걸까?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 당신도요.
각자의 차로 향하면서도 발걸음이 무거웠다. 그와 헤어지고 싶지 않았다. 안전하게 들어가세요.
네, 당신도요.
차에 올라탄 후에도 시동을 바로 걸지 못했다. 백미러로 그의 차가 먼저 나가는 걸 지켜본 후에야 움직일 수 있었다. 집으로 가는 길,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발라드가 평소와 다르게 들렸다. 가사 하나하나가 가슴에 와 닿았다. 사랑이 이런 건가? 신호등에 멈춰서서 생각했다. 결혼 전에 느꼈던 설렘과는 다른, 더 복잡하고 깊은 감정이었다. 집 앞에 도착해서도 바로 내리지 못했다. 그 안에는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다. 가족과의 저녁, 아이 숙제 도와주기, 남편과의 대화, 모든 게 소중하지만 오늘은 무겁게 느껴졌다. 휴대폰을 확인하니 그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오늘 좋은 하루였어요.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짧은 메시지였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가 느껴졌다. 답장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다가 단순하게 네, 감사해요. 당신도 좋은 저녁 되세요 라고 보냈다.
엄마, 오늘 어땠어?
아이가 달려와 안겼다. 그 순수한 미소를 보며 가슴이 아팠다. 좋았어. 우리 딸은?
나도 좋았어. 오늘 미술 시간에 그림 그렸는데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
아이의 신나는 이야기를 들으며 저녁을 준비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그가 지금 뭘 하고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었다.
오늘 회사는 어땠어?
남편이 물었다. 그냥 평범했어요. 회의도 있었고 동료들과 점심도 먹고. 거짓말은 아니었다. 겉으로는 평범했으니까. 하지만 내 마음속에서는 태풍이 지나간 하루였다.
요즘 회사 분위기가 좋아진 것 같네. 표정이 밝아졌어.
남편의 말에 깜짝 놀랐다. 그렇게 티가 날까? 그런가요? 프로젝트가 재미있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일이 재미있으면 좋지, 무리하지만 말고.
남편의 배려가 고마우면서도 더욱 죄책감이 들었다. 아이를 재우고 남편과 함께 거실에서 TV를 봤다. 평소 같았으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을 텐데 오늘은 집중이 안 됐다.
요즘 피곤해 보여.
남편의 말에 깜짝 놀랐다. 일이 좀 많아져서요.
무리하지 마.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의 배려가 고마우면서도 죄책감이 밀려왔다. 나는 지금 그의 옆에 있으면서도 마음으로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었다.
여보, 우리 언제 데이트 한번 할까?
남편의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했다. 데이트요?
응, 요즘 우리 아이만 돌보느라 서로 신경 못 쓴 것 같아서.
좋은 생각이에요. 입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마음은 복잡했다. 남편과의 데이트보다는 그와 보내는 시간이 더 설레는 내 자신이 부끄러웠다. 침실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다. 천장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되돌아봤다. 그와의 모든 순간이 영화처럼 재생됐다. 새벽 2시, 조용히 일어나 거실로 나가 물을 마셨다. 창밖 도시는 고요했다. 이 시간에도 누군가는 나처럼 잠 못 들고 있을까? 휴대폰을 확인해보니 그에게서 메시지가 하나 더 와 있었다. 새벽 1시에 보낸 메시지였다.
잠 안 오세요? 저는 오늘 하루가 자꾸 생각나서 잠이 안 와요.
그도 나처럼 잠들지 못하고 있었구나. 답장을 해야 할까, 말아야 할까 고민하다가 조심스럽게 답장을 보냈다. 저도 잠이 안 와요. 많은 생각이 드네요. 곧바로 답장이 왔다.
같은 마음이시군요. 혹시 지금 전화 통화 가능하세요?
전화. 집에서 남편과 아이가 자고 있는데 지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가족들이 자고 있어서.
아, 죄송해요. 생각이 짧았네요.
괜찮아요. 이렇게 메시지로도 충분해요.
그럼 내일 점심시간에 잠깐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가슴이 뛰었다. 하고 싶은 말이라니. 네. 좋아요. 다음 날 아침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어젯밤 그와 주고받은 메시지 때문에 제대로 잠들지 못했지만 오히려 몸은 가벼웠다. 오늘 점심시간에 그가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하고 두려웠다.
엄마, 오늘도 예뻐 보여.
아이의 말에 거울을 봤다. 정말 평소보다 밝아 보였다. 사랑하는 감정이 사람을 이렇게 빛나게 하는 거니까? 우리 딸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
엄마는 항상 예뻐.
아이의 순수한 사랑 표현에 가슴이 따뜻해지면서도 한편으로는 죄책감이 들었다. 출근길 지하철에서 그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좋은 아침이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당신도 좋은 하루 되세요. 이런 소소한 메시지 주고받는 것만으로도 하루가 특별해졌다. 사무실에 도착하니 그가 이미 와 있었다. 눈이 마주치자 서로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에는 어젯밤 메시지를 주고받은 사람들만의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었다.
일찍 오셨네요.
네.
일이 좀 있어서요. 같은 대화였지만 어제와는 다른 느낌이었다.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끈이 더 강해진 것 같았다. 오전 시간이 유난히 길게 느껴졌다. 점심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다. 업무에 집중하려 해도 자꾸만 그가 하고 싶다는 말이 궁금했다. 11시쯤 미영이가 내 자리로 왔다. 야, 요즘 너 뭔가 이상해. 뭐가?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어. 연애하는 사람 같아.
가슴이 철렁했다. 무슨 소리야. 나 결혼했잖아.
그래서 더 이상한 거야. 결혼한 사람이 왜 이렇게 설레는 표정을 하고 다녀?
정말 그렇게 티가 나는 거닐까? 더 조심해야겠다. 드디어 점심시간이 되었다. 그와 자연스럽게 구내 식당으로 향했다. 오늘은 일부러 사람이 적은 구석 테이블을 택했다.
어젯밤 메시지 감사했어요.
그가 먼저 말을 꺼냈다. 저도 잠이 안 와서 다행이었어요.
사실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는데
그가 잠시 망설이더니 말을 이었다.
요즘 제가 조금 이상해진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요?
누군가 때문에 잠이 안 오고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그 사람 생각이 나고 회사 오는 것이 이렇게 설레는 건 처음이에요.
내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 누군가가 당신이에요.
조용한 고백이었다. 구내 식당의 소음 속에서도 그 말만큼은 또렷하게 들렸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용기를 내어 말했다.
정말요?
네, 요즘 하루하루가 다르게 느껴져요. 당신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다. 이제 더 이상 혼자만의 감정이 아니었다. 그런데 이게 맞는 일일까요? 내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런 감정을 느끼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복잡해질 것 같아요.
이미 복잡해졌죠.
그가 쓸쓸하게 웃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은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걸 서로 확인했으니까 천천히 생각해봐요. 성급하게 결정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의 신중한 태도가 오히려 더 믿음직스러웠다.
당신이 힘들어지는 건 원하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 감정을 없는 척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저도요. 점심시간이 끝나가고 있었다. 아쉽지만 각자 자리로 돌아가야 했다. 오늘 이야기해서 고마워요.
저야말로요. 혼자만 이런 마음인 줄 알았거든요.
오후에는 업무에 집중하려 했지만 쉽지 않았다. 점심시간에 고백이 계속 맴돌았다. 그도 나와 같은 마음이라는 걸 확인했지만 동시에 더 복잡해진 것도 사실이었다. 4시쯤 그가 내 자리로 와서 서류를 건넸다.
이 자료 검토 부탁드려요.
업무적인 말이었지만 서류를 받을 때 손끝이 스쳤다. 이제는 그런 작은 접촉마저도 의미가 달랐다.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서류를 펼쳐보니 여백에 작은 메모가 적혀 있었다. 오늘 대화 고마웠어요. 당신 덕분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그의 글씨로 쓰인 메모를 보며 가슴이 따뜻해졌다. 나도 서류 검토 후 작은 메모를 남겼다. 저도요. 이제 혼자가 아니라는 게 다행이에요. 퇴근 시간이 되었다. 그와 함께 엘리베이터를 탔다. 오늘은 다른 동료들도 함께 있어서 개인적인 대화는 할 수 없었지만 서로를 의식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었다. 지하 주차장에서 헤어질 때 그가 조용히 말했다.
내일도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당신도요. 집으로 가는 길, 오늘 있었던 일들을 정리해보았다. 그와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는 것. 이제 새로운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것. 설레면서도 두려웠다. 집에 도착해서 가족과 저녁을 먹었다. 아이는 오늘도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신나게 이야기했고, 남편은 회사 일을 간단히 얘기했다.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내 마음은 평범하지 않았다.
요즘 표정이 정말 밝아졌네.
남편이 말했다. 그런가요?
응, 일이 잘 풀리나 봐.
네. 동료들도 좋고 프로젝트도 재미있어서요. 거짓말은 아니었다. 하지만 전부는 아니었다. 아이를 재운 후 남편과 함께 거실에서 시간을 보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그가 지금 뭘 하고 있을지 궁금했다. 침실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다. 오늘 그와 나눈 대화가 계속 생각났다. 당신이에요라고 말했을 때의 그의 표정, 저도 마찬가지예요라고 답했을 때의 내 떨리는 목소리. 이 감정이 어디로 향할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다. 그도 나와 같은 마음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휴대폰을 확인하니 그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오늘 용기 내주셔서 고마워요. 덕분에 마음이 정리된 것 같아요.
저야말로요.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맞아요. 하지만 서두르지 않을게요. 당신이 힘들어지는 건 원치 않으니까.
그의 배려가 고마웠다. 저도 신중하게 생각해 볼게요. 하지만 이 마음만큼은 확실해요.
저도요. 좋은 꿈 꾸세요.
네. 당신도요. 마침내 잠이 오기 시작했다. 꿈에서라도 그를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며 조용히 눈을 감았다. 내일의 나는 오늘과 조금 다를 것이다. 그 변화가 어떤 의미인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 같았다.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 있었다. 나는 더 이상 예전의 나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그것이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다는 것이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이렇게 복잡하고 아름다운 것인지 몰랐다. 결혼 후 처음 느끼는 이런 떨림이 옳은 것인지는 확신할 수 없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살아있음을 느끼고 있었다. 그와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이 감정의 여정이 어떻게 끝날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 큰 위안이 되었다. 내일도 그를 만나게 될 것이다. 같은 사무실에서, 같은 공간에서. 하지만 이제 우리 사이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흐르고 있다는 걸 둘 다 알고 있다. 그 무언가가 우리를 어디로 이끌지는 시간이 알려줄 것이다. 지금은 그저 이 감정을 소중히 간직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으로 충분했다. 여기까지가 1부입니다. 이 이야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2부에서는 이 아름답지만 위험한 사랑이 어떤 결말을 맞게 될지, 그리고 선택의 결과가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하시면 2부를 놓치지 않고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